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탈출 프로젝트 사일런스를 만든 김태곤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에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또 보고 난 이후에 재미있으셨다면 여러 루트로 추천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미란을 연기한 박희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가 어제 개봉했는데 오늘 이 귀한 주말에 와주신 관객분들의 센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가 무더위와 짜증과 피곤해서 여러분들을 영화로 탈출시켜드릴 수 있을 겁니다. 네, 자신 있으니까요. 주변에 재밌다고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무탈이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라 연기한 박주현이라고 합니다. 네, 날이 되게 더운데요. 영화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되게 영화 찍으면서 재밌게 파이팅 넘치게 찍었거든요. 그 에너지가 여러분들께 전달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민 역을 맡은 김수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에 또 주말에 저희 영화를 위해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정말 재밌으니까 재밌게 시원하게 보시고 댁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방 역할 맡은 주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고단한 일주일을 보내시고 귀중한 토요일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이렇게 으악 하면 끝나요. 지루하실 틈이 없으니까요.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밖에 더운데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다시 한번 여름 건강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 배우분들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요. 한 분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심씨 계신가요? 안 계신가요?
뭐죠? 받아야 할 이유가 있나요? 조던?
네, 혹시 혼자 오신 분 계실까요?
저요.
혼자 오신 분.
저요.
혹시 저는 여기 차씨 계십니까? 차경민 같은 차씨.
저 차씨인데 진짜.
어, 진짜요? 진짜요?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없어요. 예.
어디서 왔어요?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지훈 오빠. 지훈 오빠.
하나, 둘, 셋.
지훈 오빠.
하나, 둘, 셋. 오케이.
지훈 오빠.
할 줄 알아. 나도 아이폰이야. 오케이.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다리
지훈 오빠.
이름?
제 플래시 한 번만 주세요.
이름? 티아. 티아라?
예.
꼬삐 꼬삐?
아니에요.
티아라.
인스타그램 좀 올려주세요.
그러니까요.
소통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계정 비밀번호 까먹었어.
어?
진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저 아까 그거 64,000원 준 거 다 찍은 거 잃어버렸어.
뭐? 왜 잊어버렸어? 이름?
주희.
주? 주희. 주희야, 안타깝다.
영상 한 번만.
선생님 자리
찍혀도.
어, 그래.
이거 안아주시면
한번 맛있게 먹어. 끝. 저희 마무리하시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쉽지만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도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